집착하지 않으면서 삶을 즐기기. 질문입니다. 예수님, 물질주의를 정의해 주실 수 있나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물질주의를 피하고 집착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좋은 것들이 많은 나라에 살고 있는데 아름다운 집을 원하면서도 집착하지 않는 것이 괜찮을까요? 아니면 무엇이든 원하면서도 집착하지 않는 것이 좋을까요? 우리는 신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바라지 말아야 할까요? 이게 에고와 신 사이의 싸움인가요? 혼란스럽습니다. 상승 마스터 예수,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무집착은 인간의 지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개념입니다. 그것은 선형적인 지성과 이원적인 마음을 넘어서는 비선형적인 개념입니다. 영적인 구도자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영적인 개념이 많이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매우 도움이 됩니다. 그 이유는 말은 선형적이기 때문에 이원적인 마음에 의해 쉽게 해석되거나 잘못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개념을 완전히 이해하고 내면화하려면 외적인 가르침을 내면의 직관적인 진리 경험을 달성하기 위한 발판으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이 진리의 의미는 상승 마스터들이 2000년 전에 내가 준 가르침과 같은 영적인 가르침을 줄 때 결코 우리가 진리에 대한 완벽한 진술을 주려는 의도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로 표현된 어떤 가르침도 진리에 대한 경쟁적인 진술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진리는 단순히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진리는 오직 경험하고 내면화할 수 있습니다. 진리를 알 수도 이해할 수도 없고 오직 진리가 될 수 있을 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께서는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이 말씀은 내가 말하는 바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예입니다. 이원론적 마음에 갇힌 많은 그리스도교인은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외적인 인격, 즉 그리스도교만이 구원의 유일한 길이라는 의미로 해석해왔습니다. 진정한 의미는 선형적이고 이원적인 마음을 넘어선 그리스도 의식만이 신과 신의 진리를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 마음과 연합하고 그 그리스도 마음이 됨으로써만 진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남자도 어떤 여자도 자신의 그리스도 자아와 연합하지 않고서는 아버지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자아와 연합함으로써 여러분은 점차 이 세상의 것들에 집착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한 욕망을 의도적으로 억누른다고 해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그리스도 자아가 물질적 쾌락보다 삶에는 훨씬 그 이상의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 세상의 것들보다 영적인 것들을 더 바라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은 점진적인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진리의 한 조각을 흡수한 다음 그것이 여러분의 의식을 높이도록 허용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여자가 누룩을 밀가루 서말 속에 집어넣었더니 온통 부풀어 올랐다. 하늘나라는 이런 누룩에 비길 수 있다. 반죽에 이스트를 넣으면 이스트가 부풀어 오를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반죽을 계속 반죽하면 효모가 활동하지 못하게 되므로 반죽을 한쪽에 따로 두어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인 진리를 한 조각 받아들인 다음 그 진리가 서서히 의식을 고양하도록 허용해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 특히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오늘날의 시대에는 이 과정을 자신의 지성으로 강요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어떤 종류의 현상이나 최고의 경험을 원할 때 특히 위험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종종 삶의 영적인 측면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제공하는 잘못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자신이 했던 경험 때문에 자신의 이해가 절대적인 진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12. 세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폭력적인 사람들이 힘으로 하늘나라를 가지려고 한다. 그리고 폭력을 쓰는 사람이 하늘나라를 빼앗으려고 한다. 내 요점은 무집착에 대한 지적인 이해를 강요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무집착이라는 개념 뒤에 숨어있는 더 깊은 진리를 깊이 생각하고 점차 내면화해야 하며 그 진리가 되어야만 무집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세상의 것들에 집착하지 않고 즐길 수 있는 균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상적으로는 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충분히 감상하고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왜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생각하나요? 나는 그들이 생명을 얻고 더 풍요롭게 하려고 왔다. 신은 영적인 사람들이 물질 세계의 모든 측면을 포기하는 것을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많은 그리스도교 교회와 다른 종교에서 지지하는 포기의 여정은 이상적인 여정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포기하면 필연적으로 신의 설계의 일부 측면과 신의 자녀에 대한 신의 선물 중 일부를 부정하게 됩니다. 신의 선물에 대한 이러한 부정이 계속되는 한 신의 왕국은 지상에 나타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포기의 여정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위기, 즉 많은 사람이 자신을 영적인 존재가 아닌 물질적 존재로 식별할 정도로 이 세상의 것들에 집착하게 된 위기에 대한 반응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이 세상의 물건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생각하거나 이 세상의 삶의 일부 없이는 완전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태도는 사람들이 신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20. 신의 나라가 언제 오겠느냐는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받으시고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신의 나라가 오는 것을 눈으로 볼 수는 없다. 21. 또 보아라, 여기 있다. 또는 저기 있다라고 말할 수도 없다. 보라, 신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다시 말해, 많은 사람이 하늘을 강제로 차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강제로 하늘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많은 종교인은 외부의 규칙을 따르고 종교의 교리를 믿으면, 즉 이 세상의 규칙을 준수하면 자동으로 하늘에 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늘은 의식의 상태입니다. 그 의식 상태에 도달하는 열쇠는 이 세상의 모든 것에 무집착하는 것입니다. 무집착이 되는 것은 여러 단계로 이루어진 과정입니다. 더 많은 단계가 정의될 수 있지만 몇 가지 주요 단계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물질 세계보다 더 많은 것이 삶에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특정한 물질적 쾌락보다 삶의 영적인 측면에 대한 이해를 더 원한다고 결심하고 영적인 이해를 얻기 위해 시간과 주의를 확보하기 위해 세속적인 추구를 기꺼이 제쳐둡니다.
영적인 성장의 진정한 열쇠는 진리를 내면화하고 내 존재의 더 높은 부분, 즉 내가 그리스도 자아라고 부르는 것과 통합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의 특정한 활동들이 그리스도 자아와의 통합에서 멀어지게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런 다음 상실감을 느끼지 않고 그러한 활동을 놓아버리기로 결정합니다. 여러분의 그리스도 자아는 세상의 쾌락보다 더 가치 있고 만족스러운 것을 여러분에게 제공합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이 신의 비전의 표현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것들은 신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선물에 집착하지 않고 즐기는 것은 그리스도 의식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것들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생각하지 않고 신의 선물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에 점차 무집착하게 되는 과정을 거치면서 신이 모든 선한 것의 근원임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생존과 쾌락을 위해 세상에서 근원과 원인을 찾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은 모든 것에서 신을 바라보고 완전한 믿음과 완전한 무집착을 가지고 그렇게 할 때 신은 진정으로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채워줄 것입니다. 이것은 내 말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신의 나라와 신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구하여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영적인 구도자들은 자신의 생명 흐름이 육화하기 전에 최대한의 영적인 성장을 이루도록 설계된 인생 계획을 세웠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의 생명 흐름은 최대한의 성장을 원했고, 신에게 그 성장을 달성하도록 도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외면의 마음은 이것을 잊어버리고 이 세상의 특정한 것에 대한 강한 욕망을 키웠을 수 있습니다. 그것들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것들 없이는 자신이 불완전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것들 없이는 영적으로 성장할 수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러한 외적인 것들 없이는 그리스도 의식을 나타낼 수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것은 거대한 환영입니다. 따라서 신이 여러분에게 그러한 것들을 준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불완전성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을 강화할 뿐이며 이것은 여러분의 성장에 직접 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의식의 본질은 그리스도 의식을 나타내기 위해 이 세상으로부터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으며 그리스도 자아 외부에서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내가 여러분에게 주는 가르침을 깊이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이 가르침의 핵심은 내가 킴에게 나의 메신저 역할을 하도록 훈련시키면서 가르친 내용입니다. 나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가질 수 없다. 이 세상에서 무언가가 없이는 자신이 불완전하다고 생각하는 한, 즉 그리스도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한, 신은 그것을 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최대의 영적인 성장을 원하는 여러분의 생명 흐름의 더 깊은 선택을 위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은 여러분이 부족한 삶을 사는 것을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신은 여러분이 풍요로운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32. 내 어린 양떼들아, 조금도 무서워하지 마라. 너희에게 그 나라를 주시는 것이 아버지의 참된 기쁨이다. 따라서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한 무집착을 달성하고 신이 모든 선의 근원임을 깨닫는 순간 신은 여러분에게 풍요로운 삶을 줄 수 있고 줄 것입니다. 물질주의를 정의하는 데는 신에 대한 점진적인 부정을 나타내는 몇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물질 세계 너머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신은 존재하지 않으며 물질 세계 너머에 있는 자신의 어떤 부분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육체적 감각이나 과학적 도구로 감지할 수 있는 것만이 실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많은 과학적 물질주의자들이 지지하는 신에 대한 부정입니다. 사람들은 물질 세계보다 삶에 더 많은 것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것을 자신과 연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신이 자신보다 훨씬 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신은 신과 분리되어 있으며 자신 외부의 누군가에 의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그리스도교를 포함한 모든 종교의 많은 정통 추종자가 지지하는 신에 대한 부정입니다. 그들은 신이 존재한다는 것은 인정하지만 신이 자신이 있는 곳에 존재한다는 것은 부정합니다. 사람들은 모든 것이 신의 에너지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지만 여전히 물질 세계와 신을 분리하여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이 질병을 치료하는 것과 같은 특정한 일을 할 수 없거나 물질 세계에서 무언가를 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생존과 쾌락을 위해 물질 세계에 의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부정은 아직 진정한 영적인 가르침을 완전히 내면화하지 못한 많은 영적인 사람들이 지지합니다. 따라서 그들은 아직 진정한 무집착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무집착에 도달하는 과정이 에고를 극복하는 과정이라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에고와 신 사이의 싸움이 아닙니다. 신은 반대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생명흐름과 에고의 싸움이며 문제는 생명흐름이 에고의 지배를 받도록 허용하느냐 아니면 자신을 I am 현존과 공동 창조자로서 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에고는 신으로부터 분리되어 태어났으며 따라서 에고는 궁극적인 물질주의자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완전한 무집착에 도달하면 에고는 죽을 것이므로 모든 물질주의의 근원은 에고와 에고를 사용하여 생명 흐름을 통제하는 이 세상의 지배자인 세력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하겠습니다. 신이 모든 선의 근원임을 깨닫게 되면 희소성의 개념이 환영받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신은 무한하기 때문에 신에는 희소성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풍요로운 삶의 진정한 개념입니다. 집착의 원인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것은 희소성의 환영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공급이 무한하지 않다고 믿기 때문에 지금 가진 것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환영을 초월하면 모든 좋은 것이 무한히 공급된다는 것을 깨닫고 따라서 신이 주시는 것을 배가시킬 것임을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자유롭게 줄 수 있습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그리고 임계수치의 사람들이 가진 것을 움켜쥐지 않고 베풀기 시작할 때 이 땅에 풍요로운 삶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